안녕하세요. 언박싱 유튜버 궁금하기입니다. 오늘은 화이트스톤과 삼성 정품 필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전에 S 이십이 울트라 강화유리와 보호필름을 알아보면서 울트라와 같은 엣지디스플레이 모델에서는 부착할 수 있는 강화유리가 굉장히 한정적이고 보호필름도 브랜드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었지만 삼성 정품 필름을 포함한 모든 제품이 S펜으로 인한 자국이 남게 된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럴 바에는 그냥 마음 편히 다 벗기고 사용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몇몇 분들이 화이트스톤이라는 브랜드에서 펜 자국이 생기지 않는 필름이 출시했다길래 한번 자세히 알아보려고 해요. 지금까지 하드필름이라고 하더라도 우레탄 소재가 섞여있기 때문에 펜이나 손톱 자국이 생기지 않는 필름들을 찾아볼 수 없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페트필름이라고 말하고 있는 화이트스톤의 보호필름은 과연 지금까지 확인했던 제품들 중에서 가장 괜찮다고 느꼈던 정품 필름과 어떤 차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더라고요. 참고로 이번 영상은 S 이십삼 울트라의 생전 마지막 영상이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삼성 정품 필름은 만 오천사백 원에 구매했고 두 장이 들어있었는데요. 가이드 툴이 들어있기 때문에 중앙을 맞춰서 부착하는 건 그다지 어렵지는 않더라고요. 필름을 부착하다 보면 내부에 먼지나 기포가 생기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기포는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사라진다지만 강화유리 부착장인에게 있어 아무리 필름일지라도 이러한 사소한 기포조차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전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강화유리 부착 방법대로 기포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꿀팁 영상이 여러분들께 정말로 도움되는 그런 컨텐츠가 아닐까요? 두께는 영 점 일일 밀리미터, 무게는 일 점 삼 그램입니다. 그럼 이제 부착을 해볼 텐데요. 엣지디스플레이에 부착되는 필름은 곡면에 강하게 부착되어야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제품보다 강한 접착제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한번 들어가 버린 먼지를 제거할 수 없게 되니 혹시나 부착하다가 작은 기포가 발생했다면 떼어내지 말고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부착한 뒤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면 카메라 부분이 U자 형태로 완전히 개방되어 있고 상하좌우로 틈이 조금씩 보이는데 이 부분을 확인해보면 상하 부분이 약 일 점 일 밀리미터, 좌우가 약 일 점 오 밀리미터로 곡면으로 인해 필름이 들뜨는 현상을 최소화하기 위한 목적인지 좌우가 살짝 더 여백이 생기도록 만들어졌더라고요.
필름을 부착한 상태로 지문인식을 확인해보면 정품답게 문제없이 인식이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지만 필름이 부착되지 않은 상태보다 반응 속도가 살짝 느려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건 필름의 문제라기보다 부착된 필름으로 인해 기존의 지문이 등록된 상태보다 살짝 더 멀어졌기 때문에 인식의 정확도가 떨어지게 되는 것으로 기존 지문을 삭제한 뒤 지문을 다시 등록해주면 다시 빠르게 지문 인식이 가능해지는데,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자면 카메라의 초점을 다시 잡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갤럭시 울트라 라인에는 S펜이 내장되어 있는데요. 우레탄 필름과 같이 유연한 소재의 필름은 S펜을 사용했을 때 자국이 남게 되고 일정 수준 이상으로 눌려지게 된다면 완전 변형이 일어나게 되어 자국이 복구되지 않는데, 정품 필름은 간단하게 필기하는 정도의 힘으로는 자국이 크게 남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강하게 눌러주게 된다면 자국이 남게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우레탄 소재의 특성에는 소프트하다는 것 외에도 변색이 일어나게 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변색이 일어나게 되는 이유는 햇빛에 있는 자외선으로 인한 소재의 변형인데, 이전 에스 이십이 필름들을 리뷰하면서 이 필름들의 황변 현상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는 마음에 브랜드마다 이름표를 적어두고 부착해두었는데요. 그 영상을 만들고 일 년이 지난 지금 드디어 때가 되었다는 생각에 부착된 곳을 조심스럽게 뜯어내며 알게 된 건 우리 집에 햇빛이 잘 들지 않고 있었다는 사실. 기대했던 만큼의 결과를 확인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일 년간 준비했던 장기 프로젝트는 휴지통으로 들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경도는 삼 번입니다. 제가 정품 필름을 리뷰하면서 다른 필름들은 절대 따라오지 못한다고 느꼈던 부분은 바로 화질 저하인데요. 정확한 확인을 위해 필름을 반만 잘라내고 비교했을 때 지금까지 리뷰했던 모든 필름이나 강화유리에서 확인되던 미세한 노이즈가 정품 필름에서는 전혀 발생하지 않는다는 부분입니다. 필름이나 강화유리를 사용했을 때 조금씩 높아지게 되는 빛 반사율도 정품 필름에서는 전혀 확인되지 않는다는 점은 그만큼 투명도가 높다는 의미. 화질 변화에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정품 필름보다 더 좋은 제품은 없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문이 묻어나오는 정도는 생폰과 완전히 동일했던 이전에 비해 어째서인지 미세하게 떨어진다는 느낌이지만 그렇게 민감한 분들이 아니라면 크게 불편하다고 느껴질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다음은 화이트스톤. 화이트스톤 필름은 페트 소재인 하드 필름을 자외선 램프를 이용해 접착제를 고정시키는 두께는 영 점 영팔 밀리미터, 무게는 일 점 삼 그램입니다. 화이트스톤 필름은 이전에 삼성 정품 필름에서 사용하던 자외선 램프를 이용해 고정시키는 독특한 방식으로 부착하는 필름인데요. 구천구백 원에 두 장 들어있고 자외선 램프로 경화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램프도 사천 원을 내고 추가로 구매해야 하는데, 저는 이전에 언박싱을 하며 남아있는 램프가 있기 때문에 따로 추가로 구매하지는 않았습니다.
부착 방법은 일반적인 필름들과 비슷해 보이지만 자만하지 말고 판매 페이지에 있는 부착 방법 영상을 참고하시기를 권해드리는데요. 저는 기도 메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카메라 부분이 둥근 형태로 개방되어 있고 상하좌우 틈새가 있는 부분을 확인해보면 상하가 약 일 점 일 밀리미터, 좌우 일 점 오 밀리미터로 정품과 유사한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는데요. S펜을 이용해서 확인했을 때 눌림 자국이 전혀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확인했던 모든 제품들 중 유일하게 펜 자국이 생기지 않는 하드 필름이 맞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문도 다시 등록한 뒤 확인해보면 문제없이 잘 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반으로 잘라서 생폰 상태의 디스플레이와 비교해보면 필름 부착 부분에서 노이즈가 발생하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노이즈는 빛을 비추었을 때 나타나기 때문에 화면이 켜지게 되면 확인되지 않고 사용하면서 거슬린다고 느껴지지 않는 수준이라는 것을 그동안의 여러가지 테스트를 통해 확인했지만 지금까지 리뷰하며 알게 된 결과로는 이 노이즈가 얼마나 발생하냐에 따라 빛 반사율이 달라지는 것 같다는 느낌이기에 이런 부분들이 거슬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품 필름 말고 다른 제품은 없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문이 묻어나오는 수준은 정품과 비슷한 수준이고 경도는 삼 번에서 파이게 되는데 눌림 자국이 생기던 정품과는 조금 많이 다른 모습. 개인적으로 눌림 자국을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강화유리를 사용할 수 없다면 페트필름이 대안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지금의 저로서는 화이트스톤 제품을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확인했던 엣지 디스플레이를 커버하는 모든 필름들 중에서 가장 사용할 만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결론, 삼성 정품 필름과 화이트스톤의 보호 필름은 각각의 장단점이 확실히 구분되는 제품. 두 개가 합쳐진다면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가장 깨끗한 화면을 원한다면 삼성 정품 필름, 손톱 자국이 거슬린다는 분들은 화이트스톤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전에 강화유리와 보호필름 효과에 대한 영상을 만든 적이 있지만 보호필름은 굉장히 얇은 만큼 충격 보호에 대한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점, 특히 강화유리와 다르게 내구성이 크게 약하고 금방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짧은 주기로 교체하게 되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지저분한 상태로 계속 사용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고 이런 사람들을 보며 강화유리, 보호필름을 극혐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기에 살면서 필름 좀 바꾸라는 이야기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셨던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필름이 지저분해지고 휴대폰에 대한 애착이 사라질 때쯤 마음 편히 떼어내고 생폰 상태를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여러분과 함께 리뷰하며 배워가는 성장형 유튜버 궁금하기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